두 번째.
두 번째 거.
네.
음. 예.
치매 노인과 혼인 신고 백구십억 상속?
아이고야. 이건 요걸 노리고 결혼을 했다 이런 얘기인가 봐요.
백구십억이요?
그렇죠.
어?
어.
이거는 뭐 드라마에서도 흔히 많이
예.
네.
봤던 내용 같은데 한 오십 대 아들의 사연입니다. 네. 이 아들의 아버지가 삼십 년 전 어머니와 이혼한 뒤 홀로 지내셨고요. 십 년 전부터 치매 증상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음.
어느 날 아버지 지인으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결혼 상담소에서 여성을 소개받았는데 사랑하는 아내라고 저장된 번호로 전화가 계속 걸려오고 있다는 것이었어요.
아.
그래서 아버지께 직접 물어봤지만 무슨 소리냐며 혼난, 혼만 계속 났다고 해요.
음.
그런데 두 달 뒤에 부동산 중개업자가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한 여성이 백구십억 원 가량의 아버지 소유 토지에 대한 권한을 전부 위임받았다며 이를 팔려고 한다는 소식을 전화로 통해서
어. 음.
와.
들었다고 해요.
아니 백구십이면 사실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인데 이
어.
그죠?
정도인데 나중에 이런 사건이 이렇게 벌어졌다는 건 이건 의도적인 거 아닌가요?
아, 이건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어, 어.
그래서 이 아들이요, 가족관계 등록부를 확인해 봤더니 몇 달 전에 아버지가 서른한 살 연하인 오십 대 여성과 혼인신고를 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어. 어.
서른한 살.
네.
네. 더욱 황당한 거는 이 여성을 만나고 한 달 만에 결혼을 했다고 하는 건데요.
어.
아유.
이에 아들은 아버지에 대한 성년 후견 개시를 또 신청을 했고요.
예.
또 십 년 전부터 아버지가 치매 증상을 보여오셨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 판단력이 흐린 틈을 타서 혼인신고를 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무효소송까지 지금 낸 상태라고 합니다.
그럼 이건 법원에서 어떻게 결론 냈어요?
아들의 주장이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래서
예.
네.
결국에는 그 혼인신고가 무효라고 판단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한정후견 개시를 내렸습니다.
어, 어.
진짜 다행이네요.
네, 너무너무 다행이죠.
네.
네.
한정후견은 이제 성년후견보다 조금 더 범위가 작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성년후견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사무처리 능력이 결여되어 있는, 즉 성-, 거의 없다고 봤을 때 이제 내려지는 것이고요.
네. 음.
포괄적으로 대리 취소권이 인정이 됩니다.
음.
반면에 한정후견 같은 경우에는 사무처리 능력이 부족한 정도에 있을 때 내려질 수 있고요.
음.
법원이 정한 범위 내에서 대리나 동의의 그 취소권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치매 정도에 따라서 후견인이 달라지는 거네, 그죠?
예, 맞습니다.
네. 예, 예.
지금 우리 앞서 봤던 이 사례의 경우에는 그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예금을 해약하는 경우에 이런 그 동의 취소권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한정 후견을 내렸습니다.
예. 예. 어. 근데 이게 이제 자식이 만 이를테면 극단적으로 비교를 해서 한 열 명인데 열 명이 다 그 재산을 어떻게 할 궁리만 해요.
음.
네.
아이고.
이게 남보다 못한 거지.
네.
그렇지.
근데 이럴 때는 어떻게 후견인을 정해요?
네, 후견인 같은 경우는 원래 예, 예전에는 친족이 많았었는데요.
예.
최근에는 친족이 아닌 제삼자 또 전문가가 인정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친족인을 했을 때 친족 후견인이 사고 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예. 네.
음. 최근에 이천십칠 년에 제주지방법원에서 성년 이제 후견인인데 동생의 그 재산을 일억 사천을 빼돌렸던 이 형이 있었는데 이 친족 후견인이죠.
음.
형에 대해서 징역 팔 월이 선고된 사건도 있습니다.
네.
아.
네.
일반적으로 이거를 이제 하려면 가장 좋은 거는요.
신상은 친족이 하고 재산은 제삼자인 변호사나 회계사가 하는 이런 공동 후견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요렇게 이렇게 신청을 하면 싫어합니다, 갑자기.
어,
음.
내가 재산을 받고 싶은데 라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네.
자식이나 친족. 그래서 공동 후견인 제도를 좀 이용하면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